구독 눌러주세요. 아우 좋아.
야, 이거 한자 수업 받는 것 같네요. 근데 야호 안 해요, 야호?
요새 산에서 야호 하지 마라 그래요.
아, 그래.
새들이 놀란다고. <laughs>
네, 안녕히 가세요.
내가 너무 빠르나요? 아니요. <laughs> 죽을라 그러네. <laughs> 힘드시죠?
야, 여긴 더 가파른 것 같아요. 가파르죠?
예, 힘드네. 저기 바로 정상 보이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1박 2일은 아니지만 1박 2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사람들과 걸으면서 함께 즐기면 더욱더 행복해지는 그 시간, 충청기행의 하이라이트 대청호 500리길의 김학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가 어딥니까? 경치 너무 좋죠? 자, 이 대청호 500리길하면요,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거예요. 제주도 올레길, 그리고 지리산 둘레길, 아, 거기에 버금가는 이 대청호 500리길 모르시면 안 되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대청호 500리길에 대해서 제대로 그 백미를, 대청호 500리길의 아름다움을 함께 전해드릴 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청호 500리길의 달인입니다. 아마 이분은 아마 이 노래도 잘 부를 것 같아요. 대청호 500리길을 찾아왔다고 이주진 대장님을 모십니다. 어서 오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,
아유, 반갑습니다.
이 좋은 경치에서 이 대청호 500리길의 달인을 뵈니까요, 그 산 그 정기가 물씬 풍기는데요.
너무 실망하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늙어가지고.
아, 대청호 500리길에 뭐 어떤 뭐 동물, 살아있는 식물 뭐 이런 것들 다 알고 계신 거죠?
구석구석이 전설, 사연, 또 혼자 소설 쓰는 할머니.
이야. 우와, 좋습니다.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주진 대장님과 함께 대청호 500리길 그 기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청호야, 내가 왔다.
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아우 좋아.